전단지 얘기 많이 하셨었는데 전단지 하루에 최대로 돌린 건 몇 장까지 돌려보셨어요?
네네. 네. 아, 한 오백 장을 돌리니까 한 두 시간 정도 아파트 기준으로 나온 것 같은데, 뿌리면 뿌릴수록 오백 장이면 한 두세 건, 천 장이면은 한 다섯 건 정도?
아유, 쌤, 안녕하십니까?
어, 바쁘세요?
아니에요.
뭐 좀 하나 물어볼게요.
네네.
사장님, 그 전단지 좀 돌리셨잖아요.
네네.
하루에 최고 몇 장까지 돌려보셨어요?
하루에 최고요?
많이 돌린 적이 몇 장까지 돌려봤어요?
하루에 최고로 돌린 게, 어, 천 장은 안 되더라고. 한 칠백 장?
칠백 장 정도?
네네네.
칠백 장을 돌리니까 하루 종일 돌려요?
일이 들어오면은 또, 아, 돌리다가 해야 되니까, 토요일 날, 토요일 날은 이제 아파트 미화 여사님들이 한 열한 시에 끝내고 가니까, 그때부터 이제 돌리기 시작하면,
아, 또 돌리다가? 예. 네. 네네네네. 음.
그러다가 이제 일 들어오면 가서 또 어느 거라도 해주고, 다시 또 전단지 돌리고.
뿌리다가 돌, 그러니까 일이 들어오면 그냥 또 일 나가니까 하루에 막 천 장, 이천 장씩 돌린 적은 없네요.
예, 예. 아, 그렇게, 그렇게 한 거는 전에, 처음에, 처음에 일 시작할 때, 그때 한, 그때는 한, 가만있어.
네.
이천 장은 안 됐던 것 같고, 한 천 장?
네, 그 처음에 할 때.
예.
그 뿌리니까 효과가 있어요?
어, 죽방이죠.
어, 그래요?
아, 이거 고쳐야 되는데 어떤 말할 데도, 말할 데도 없고, 물어볼 데도 없고 하다 보니까 이제 관리점도 안 해주고, 근데 전단지가 딱 붙이니까 바로 전화가 오죠.
음,
이것도 해냐? 어, 해드립니다.
음, 음, 그 효과를 많이 보셨어요?
그럼요.
음, 직접 뿌리셨어요? 사람을 샀어요?
직접 했어요. 사람 사서 할 정도로 뭐 그 정도는 아니고.
네. <laughs> 네. 알겠습니다. 그게 궁, 저 궁금해서요.
왜요? 그, 쌤이 더 잘하실 거 아니에요, 그게.
<laughs> 그냥 궁금해서 직접 듣고 싶었어요.
유튜브 나갑니다.
그 저는,
그 녹음하고 있어요, 지금.
아, 예, 예, 예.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아, 지금 녹음, 지금 녹음, 녹음 나가는 거예요?
녹음했어요.
아, 녹음한 거 나가는 거예요?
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목소리도 안 좋.
<laughs> 다음에 오세요.
네네.
네, 끊습니다.
네. 네네, 알겠습니다.
네. 더 들어오게 만들고 싶으면 더 뿌려야 되겠다 해서 삼천 장까지 뿌린 적도 있어요.
얼마나 걸리셨어요?
하루 종일 걸렸어요. 하루 종일. 예.
일은 한 건도 못 하셨어요?
아, 그런 적도 있었어요. 예. 그러다 이제 저녁에 그 다음날 오더라고요.
그럼 이제 그 한 분 한 분 이제 만날 때마다 그게 이제 제휴청, 고객의 제휴청들이 자꾸 발생이 되니까 한 분 만날 때마다 아, 반드시 이분이 다시 또 나를 불러줄 수 있도록 항상 그렇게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.
전단지를 안 받는 분도 계셨을 거 아니에요?
어, 전단지 안 받는 분이 아니라 저는 직접 개인한테 준 게 아니라 문마다 붙여놨기 때문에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청소하시는 분들이 이걸 다 주워다가 또 이렇게 모아서 버리는 걸 보고 청소를 하는 시간 타이밍을 맞춰서 그 이후에 불, 항상 저녁 때 돌렸던 것 같아요.
삼천 장을 며칠 동안 돌리셨어요?
삼천 장을 하루에 돌린 적도 있어요. 헤아릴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거는 항상 몇, 계속 했으니까요. 며칠이 아니라 몇 달을 한 것 같은데요.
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?
그럼요. 네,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가능합니다. 네, 먹고 살려면은 뭘 못하겠습니까? 다 하죠.
아유, 쌤, 안녕하십니까.
어, 물이 안 나오네. 뭐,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, 어디다 연락하지?